안녕하세요. 보안 소식을 알려주는 에이아이허브입니다. 사이버 보안 기업 Check Point Research가 Ghost Network라는 대규모 악성코드 유포 작전을 공개했습니다. 이 네트워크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활동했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그 활동량이 세 배 이상 급증하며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위협으로 떠올랐습니다. 씨피알은 삼천 개 이상의 악성 영상을 찾아내 구글과 협력하여 대규모 삭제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Ghost Network의 가장 큰 특징은 모듈형, 역할 분업형 구조입니다. 이들은 세 가지 역할로 나뉘어 작동합니다. 첫째, Video Accounts는 탈취된 유튜브 계정으로 가짜 튜토리얼 영상을 올립니다. 둘째, Post Accounts는 커뮤니티 탭 등을 이용해 악성 파일 링크와 암호를 배포합니다. 셋째, Interact Accounts는 봇을 이용해 가짜 댓글과 좋아요를 대량 생성, 신뢰감을 조작합니다. 이렇게 세 역할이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하나의 계정이 차단돼도 전체 작전은 계속 유지됩니다. Ghost Network는 주로 크랙 소프트웨어나 게임 cheat를 찾는 사용자를 노립니다. 영상의 설명란에는 Dropbox, Google Drive, Mediafire 같은 신뢰받는 클라우드 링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해자는 링크를 클릭한 후 비밀번호로 보호된 파일을 다운로드하게 되며, 이 과정에서 공격자는 Windows Defender를 끄라는 안내로 사용자의 보안 시스템을 무력화시킵니다. 결국 설치된 파일에는 LummaStealer나 Rhadamanthys Stealer 같은 정보 탈취형 악성 코드가 숨어 있습니다. 설치된 악성 코드는 사용자의 브라우저 비밀번호, 세션 쿠키, 암호화폐 지갑 정보를 훔칩니다. 더 놀라운 점은 공격자들이 명령 제어 시 서버를 며칠마다 교체하여 탐지를 회피한다는 것. 이런 빠른 인프라 회전 덕분에 자동 탐지 시스템이나 블랙리스트로는 쉽게 차단하기 어렵습니다. 씨피알은 구글과의 직접 협력을 통해 Ghost Network가 업로드한 영상 수천 건을 대량 제거했습니다. 이 사건은 신뢰가 얼마나 쉽게 조작될 수 있는지, 그리고 보안기관 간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Check Point Research는 조직적인 방어 협력이야말로 대규모 사이버 공격을 막는 유일한 방법이라며 전 세계 플랫폼의 보안 협력 강화를 촉구했습니다. 오늘의 보안 소식을 에이아이허브가 전달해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